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AI 분야의 정말 뭐랄까 거장이시죠. 얀 르쿤 교수의 생각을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여러 글들을 좀 봤는데 이걸 토대로 소위 르쿤 독트린이라고 불리는 그의 AI 철학, 그 핵심이 뭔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특히 요즘 대세랑은 좀 다른 길을 가고 계시잖아요. 그 부분이 흥미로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르쿤 교수, 뭐 제프리 힌튼, 요슈아 벤지오 교수와 함께 AI 대부 이렇게 불리지만 AI 미래에게서는 상당히 독자적인, 어떨 땐 좀 논쟁적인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네네.
지금 메타의 수석 AI 과학자이기도 한데 왜 다른 대부들과 다른 생각을 하는지, 그 근거는 또 뭔지, 이런 걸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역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AI가 그냥 말 잘하는 걸 넘어서야 한다. 이거 같아요. 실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예측하는 일종의 월드 모델을 가져야 한다. 이런 주장이요.
네, 핵심이죠.
마치 아기들이 말 배우기 전에 물건 떨어지는 거 그냥 보고 배우잖아요. 그런 것처럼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걸 배우는 방법으로 자기지도 학습, SSL이라고 하죠. 이걸 엄청 강조해요. 특히 중요한 건 텍스트 데이터보다는 비디오 같은 시각 데이터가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다고 보는 거죠.
아, 시각 데이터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AI 개발의 주류는 사실 스케일링 법칙이잖아요. 모델 키우고 데이터 많이 넣으면 똑똑해진다.
네, 그쵸. 크면 클수록 좋다.
네. 근데 르쿤은 여기에 정면으로 약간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능의 핵심은 그냥 크기가 아니라 효율적인 구조, 아키텍처가 중요하고 또 방대한 시각 데이터로 세상을 직접 보고 배우는 거다. 이게 진짜 지능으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와, 그럼 지금 정말 핫한 LLM, 이 대규모 언어 모델에 대해서는 좀 비판적이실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아주 비판적입니다. 그 유명한 케이크 비유 있잖아요.
아, 네, 저도 들어봤어요.
AI가 케이크라면 자기 지도 학습, 그러니까 이 월드 모델 배우는 게 케이크 대부분인 빵이고 지도 학습은 그 위에 바르는 아이싱, 강화 학습은 뭐 위에 올리는 체리 정도다.
빵, 네. 아, 진짜 조금밖에 안 되는군요.
네. 근데 지금 업계는 이 빵 핵심은 약간 좀 소홀히하고 아이싱이랑 체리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다. 뭐 이런 비판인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그냥 비유가 아니라 기술적인 근거도 있는 거죠. LLM의 한계에 대해서.
그럼요. 특히 그 자기회귀 모델 방식 있잖아요. 단어를 하나씩 순서대로 예측하는 거. 이게 막 단어를 생성하다 보면 초반에 작은 오류가 뒤로 갈수록 점점 커질 수 있거든요.
아, 누적되는군요.
네. 그래서 형편없다, lousy는 표현까지 썼어요. 진짜로 뭘 추론하거나 계획하는 능력은 부족하고 그냥 통계적으로 그럴듯하게 말을 이어 붙이는 거다. 깊은 이해는 아니다. 뭐 이런 거죠.
듣고 보니까 그럴듯한데.
근데 왜 그럼 지금 업계는 다 LLM에 이렇게 열광하고 있을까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당장 보여주는 성능이 좋고 활용하기 쉬운 면도 있으니까요. 르쿤도 LLM이 쓸모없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게 AI의 전부이거나 최종 목표는 아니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르쿤 교수가 생각하는 대안, 그 빵을 만드는 방법은 뭔가요?
네, 그래서 제시하는 게 결합 embedding 예측 아키텍처, 줄여서 JEPA라는 겁니다.
JEPA요? 좀 어려운데요?
네, JEPA. 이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이미지나 비디오를 보여줄 때 그 픽셀 하나하나를 다 예측하려고 하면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렇죠. 너무 정보가 많죠.
네. 대신 JEPA는 그 데이터의 어떤 추상적인 표현, 그러니까 그 안에 담긴 핵심 의미나 맥락 같은 걸 예측하게 만들어요. 불필요한 세부 정보는 좀 무시하고요.
아, 핵심만 뽑아서 예측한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일종의 상식을 배울 수 있다는 아이디어입니다. 이미지용 I-JEPA, 비디오용 V-JEPA 이런 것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고요. 이게 이제 르쿤이 말하는 월드 모델을 기술적으로 구현하려는 어떤 청사진 같은 거죠.
기술적인 대안뿐만 아니라 이 기술이 어떻게 퍼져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목소리가 높으시더라고요. 오픈소스 이야기죠.
아, 네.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 AI 기술, 특히 그 기반 모델 같은 건 몇몇 큰 회사들이 독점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걸까요?
이게 미래 사회의 핵심 정보 인프라가 될 텐데 이게 특정 기업에 종속되면 민주주의에도 안 좋고 혁신도 막히고 다양성도 사라진다. 그러니까 반드시 오픈소스로 공개해서 모두가 접근하고 발전시킬 수 있어야 한다는 신념이 아주 확고해요.
아,
이런 생각이 사실 메타가 라마 모델을 공개하는 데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알려져 있죠.
근데 또 거기서 약간 비판도 있잖아요. 메타 라이센스가 이게 진짜 오픈소스냐, 뭐 오픈 워싱 아니냐 이런 지적도 좀 있고요.
네, 그런 논란도 분명히 있습니다. 완전한 오픈소스 철학과는 좀 거리가 있다는 비판이죠. 뭐 이상과 기업 현실 사이의 어떤 타협점일 수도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AI 위험 문제에 대한 시각도 상당히 독특하신 것 같아요. 요즘 뭐 AI가 인류를 멸망시킬 수도 있다 이런 AI 파멸론 이야기가 많은데 르쿤 교수는 여기에 굉장히 회의적이시더라고요.
네, 많죠.
다른 대부님들하고는 완전 온도 차이가 느껴져요.
맞아요. 힌튼 교수나 벤지오 교수는 굉장히 심각하게 우려하는데 르쿤은 이걸 약간 철학적인 공포로 볼 게 아니라 공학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고 봐요.
공학적인 문제요?
네.
그럼 해결책도 공학적으로?
그렇습니다. 목표 기반 AI 아키텍처라는 걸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AI를 설계할 때부터 아예 위험한 목표를 갖지 못하도록, 그리고 인간에게 해가 되는 행동은 절대 못하도록 핵심 목표 시스템에다가 안전장치, 일종의 가드레일을 박아놓자는 거예요.
아예 설계 단계에서부터요?
네, 예를 들면 인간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 같은 근본적인 제약을 AI 시스템의 가장 깊은 곳에 절대 바꿀 수 없게 딱 심어놓자는 거죠. 마치 우리가 제트 엔진을 만들 때 폭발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설계하는 것처럼 AI도 안전하게 설계할 수 있다는 믿음이에요.
와, 되게 다른 접근이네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네.
르쿤 독트린은 첫째, LLM 중심주의에 대한 비판, 둘째, 세상을 이해하는 월드 모델과 이를 위한 자기 지도 학습의 중요성 강조, 셋째, JEPA라는 구체적인 기술 아키텍처 제시, 넷째, 오픈소스에 대한 아주 강한 신념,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안전성은 설계 단계에서 공학적으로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이게 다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처럼 그냥 모델이랑 데이터 크기만 계속 키우는 스케일링의 길이 맞을지, 아니면 르쿤 교수 주장처럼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아키텍처 변화가 필요한 건지, 이 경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정보를 접하고 세상을 경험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죠. 특히 메타가 지금 개발하고 있다는 그 AI 안경 있잖아요. 그게 르쿤의 비전이랑 어떻게 연결될지 생각해보면 더 흥미로워요. 현실 세계 데이터를 계속 빨아들이는 데이터 수집 엔진이자 그걸로 세상을 이해하는 지능 엔진이 될 수 있으니까요.
와, 정말 그렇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과연 기계지능은 텍스트를 더 많이 읽고 학습해서 똑똑해지는 걸까요? 아니면 르쿤 교수의 말처럼 우리 주변의 이 물리적인 세계를 직접 보고 상호작용하면서 배우는 데서 탄생하는 걸까요? 여러분이 매일 접하는 AI는 앞으로 어떤 길을 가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